잠깐 시간 될까? 와, 오늘 아침 경기 연천에서 정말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80대 남성 A씨가 몰던 모닝 차량이 전곡초등학교 근처 골목길에서 등교 중인 초등학생 4명을 덮쳤습니다. 이 사고로 학생 4명이 다쳤는데요. 그중 2명은 상태가 심각해 구조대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됐고 나머지 2명은 부모와 함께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당시 A씨는 통행이 거의 없는 좁은 골목에 진입했는데 길이 점점 좁아져 앞뒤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는 차량을 빼내기 위해 직진을 시도했고 결국 지나가던 학생들을 들이받고 말았다고 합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음주나 무면허는 아니었다고 해요. 현재 A씨는 형사 입건됐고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골목길 운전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어린이 등하교 시간에는 말이죠. 오늘 사고 우리 모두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너네도 구독, 좋아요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받아보자.